백내장의 원인 가운데 스테로이드제, 염증약을 많이 먹는 분들이 백내장이 또 빨리 오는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스테로이드제, 눈에 염증이 생기거나 뭐 상처, 뭐 우리가 어디 무좀약이라든가 염증약이라든가 그래서 스테로이드제를 많이 쓰는 경우, 스테로이드제가 참 좋은 약이지만 급격하게 많은 양을 쓰거나 또 지속적으로 오랫동안 쓰거나 그러면 먹거나 바르거나 눈에 안약으로 넣거나 여러 가지 형태로 스테로이드제는 부작용 가운데 하나가 백내장, 녹내장을 발생시킬 수가 있고 각막 부종, 각막을 붓게 할 수가 있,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당장은 후유증이 백내장으로 안 오더라도 그게 누적되면 다른 사람보다 더 백내장이 더 잘 오게 되고 또 안압도 오르게 되고 또 녹내장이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스테로이드를 많이 쓰는 분들은 좀, 그리고 처방받아서 안 쓰고 그냥 습관적으로 스테로이드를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. 바르는 연고, 먹는 약, 또 눈에 넣는 약 습관적으로 쓰게 되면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는 거 꼭 생각하시고, 그 부작용 가운데 하나가 백내장이 올 수 있다는 거 꼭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현재 백내장 있는데 스테로이드를 쓰고 있는 분들은 스테로이드를 좀 안 먹거나 바르지 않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. 스테로이드의 또 부작용 가운데 하나가 중심성 망막염입니다. 그래서 망막이 물이 차고 붓게 부어오르게 되고, 그러면 대시증, 소시증, 변시증, 또 중심 암점 이런 증상이 생기는데, 대시증은 물체가 정상보다 커 보이는 거, 소시증은 정상보다 적게 보이는 거, 변시증은 변형돼 보이는 거, 또 황반부가 물에 잠기면서 세포들이 죽어가서 시꺼멓게 보이는 거, 중심 암점, 시꺼먼 암점, 시꺼먼 점들이 보이는 거로 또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백내장은 수정체에 있는 단백질이 이제 어 변형돼 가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원인으로 변형되는데 그 약물성 원인도 큰 원인이 된다 보시면 됩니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